글을 쓰게 되는 그 배경이 제가 한 십오, 육 년 전에 그 남편을 먼저 보내고 그 답답하고 힘들었던 그 시절에 그 가계부에 그 가계부를 쓰면서 그 가슴에 맺혔던 한이라든지 그 그런 것들을 그 가계부 한쪽 끝에다가 그 울분을 토해내면서 그 썼던 거, 가슴 절절하게 걱정거리, 힘들었던 일 이런 것들을 적다 보니까 그게 언 그냥 그 라면 박스 한 박스가 된 것 같아요, 그게. 아, 그래가지고 점점 이제 아이들하고 큰 집에서 적은 집으로, 적은 집에서 또 더 작은 집으로 이래 하다 보니까 그 라면 박스, 부피 큰 라면 박스를 어느 날, 야, 이런 건 이제 필요 없는 것이니까 버려야 되겠구나 하고 클러서 한번 읽어보니까 버리기는 너무 아깝고 그, 그 십몇 년이라는 그 내 힘들었던 흔적들이 거기에 묻어있던 것들인데 내가 어떤 이거를 정리를 해서 최소한 내 아이들이라도 이걸 읽을 수 있게 해줘야 되겠구나. 엄마가 이렇게 살았노라고. 그러다 보니까 그걸 이제 그 정리를 하게 되어서 그게 아마 글이 되어서 탄생을, 시로 탄생을 했던 것 같아요. 전에는 그 내가 고향에서 향우회장을 맡았기 때문에 동문회장, 향우회장을 사 년을 맡았다 보니까 고향을 자주 드나들었고, 그래서 고향에 대한 그 어릴 때 봤던 그 고향 산천, 음, 이런 쪽에서 그 그리워했던 그 글을 많이 썼었는데, 지난 연말에 내가 그 월동배추, 우리 그 제 고향 해남입니다. 여기서 또 한번 선전을 해야 되겠네요. 해남에 대해서 그 월동배추를 써가지고 그 월동배추의 그 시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저는 그 가끔 그 모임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. 지역 문학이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월동배추를 내가 무심코 썼는데 그게 어느 날 그 해남 배추가 뜨다 보니까 지역 경제에도 그 글이 이바지가 돼가지고 그 해남 배추가 더 뜨는데 한 몫을 제가 기여를 해서 지난 연말에 그 도지사상도 받았고, 그러다 보니까 내 고향에 대한 그 애향심도 더 커지고 지역 경제에 저는 그 일조를 했다고 저는 항상 자부를 합니다. 아, 그래서 누구한테든지 그냥 어떤 마음 절절한 애정시나 뭐 사랑시나 이런 것도 좋지만 지역에 관한 글 한 편쯤 잘 써서 자기 이름 석자 새기는 것도 괜찮더라. 가장 중요한 것이 환경이 가장 시급한 것 같아요. 어, 가장 시급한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그 그 시골에 그 농장 사과 과수원이 하나 있어요. 충청도 쪽에. 그래서 그 과수원을 처음에는 그냥 우리끼리 따먹어야 되겠다 하고 비료를 안 주고 하니까 사과도 안 크고 어, 별 저거가 없었는데 농약을 안 줘서 했다고 해서 농약을 자주 쳐야 된다 하더라고요. 사과는 특히. 그래서 농약을 자주 하다 보니까 고깃대가 안 물리는 거예요. 고깃대가. 아, 이상하다. 고깃대가 안 물, 저, 저 낚시꾼들이 안 온다고 그랬더니 어느 날인가 낚시꾼들끼리 둘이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, 예, 고기가 없어서 이제 낚시할 때가 못 된다고, 저 과수원이 생기면서부터 고기가 안 온다고, 농약을 너무 많이 갖고 그 냄새 맡았고 고기가 이게 등이 굽어갖고 떠버린다고, 그러니까 안 된다고. 그 말을 듣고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아, 그렇구나. 이게 내가 문인인데, 내가 시인인데, 예, 정말 문학으로라도 글로라도 내가 그 사람들의 그 정말 마음으로라도 선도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, 아니구나 싶어서 그 다음에는 퇴비로 이렇게 해서 바꿔서, 퇴비가 훨씬 비쌉니다. 퇴비로 바꿔서 했더니 사과, 사과도 좀 더 탐스럽고, 어, 원래 그, 그 뿌리 이렇게 저거 해서 그 열매 다는 음식들은 퇴비를 시골에서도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확실히 좋고 하는데 그 다음에는 낚시꾼들이 고기가 내가 보니까 이제 유심히 제가 이제 그 뒤다 봅니다. 고기떼가 오는지 안 오는지. 그러니까 그 하나씩 하나씩 놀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역시 인간과 자연은 공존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세상인데 사람들이 그 작은 욕심, 그것을 위해서 생태계를 파괴하고 자연을 훼손하고 이게 내가 잘못했구나 하는 생각을 거기서 새삼스럽게 느끼면서, 아, 이거 환경, 기왕에 글을 쓸 바에는 환경에 관한 글도 써서, 음, 환경 보호, 뭐 이런 생태계 보호 이런 것들을 과거에는 무심하게 지냈던 것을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우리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보고 싶다는 얘기를 했는데, 그런 쪽 글을 좀 그 여유 있게 쓰고 싶어요. 이제 앞으로 글을 쓴다 하면은 그런 쪽 글을 치우쳐서 좀 쓰고 싶어요. 저는 항상 살아가면서 과거에 글을 몰랐을 때는 아, 뭐 그날이 그날이고 뭐 내일 또 내일 태양이 떠오르고 이렇게만 생각하고 살았었는데, 시인이 되다 보니까 보는 것이 사-, 모든 사물이 보는 것이 조금 그 틀려지대요. 그래서 저는 그 삶이 정말 거기에 조금 그 수식을 더는 정말 맛따라 멋따라 맛있게 써내린 그 한 편의 시라고 자주 말을 합니다. 정말 어제도 오늘도 그 오늘은 이 사람하고 만나서 그 맛있는 얘기했고 내일은 저 사람하고 만나서 슬픈 눈물을 흘렸고, 이런 것들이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글로 승화되어서 그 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는 그 정말 삶은 한편의 시의 어느 꽃보다도 아름다운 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정말 그 내가 시인이 되다 보니까 시가 그렇게 아까워요. 그렇게 아까워서 지하철 가는 데서도 과거에는 그런 거 안 읽었어요. 지금은 뭐 종교에 관계없이 절에서도 써놓은 글, 뭐 우리 같은 그 문인들이 써놓은 글도 다 아는 문인들이지만은 가서 꼭 가서 읽어보고 서서 읽어보고 가고, 다른 사람들도 저거를 좀 읽어봤으면 하는 그런 욕심도 좀 들고, 아, 이 사람 이 마음에서 이런 글을 썼구나 하고 어, 읽어보고, 또 교회나 어디 절에서 그런 글을 붙여놓으면 아, 오늘은 독서의 내 양이 여기서 됐구나 하고, 어, 참 정말 그 읽어보면 내가 시를 쓰면서도 시를 잘 썼다 하는 그런 것보다도 그래 저 사람의 마음이 저랬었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볼 수 있었고, 어, 그럼으로써 나도 얻는 것도 있고 그 무심히 지나친 발길이 아닌 것 같아요. 이제는. 제가 지난 삼월 달에 이사를 했습니다. 그 이사를 했는데 길가에 그 프랑카드에 시처럼 지은 집이라고 써 있어서 내가 다시 멈춰서서 다시 봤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집도 정말 시처럼 어, 주변 경관도 좋고 사람들도 부드러워 보이고 거리거리마다 해놓은 게 정말 시처럼 그림처럼 조각처럼 그림 같은 집이라고 했는데 정말 그 주변이 그렇게 그림 같고, 그래서 아, 맞다. 그래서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지금은 그 내면적인 거, 어, 이제 배부른 것은 해소됐잖아요. 배고픈 것은. 그러니까 내면적인 것을 추구하는 뜻에서 아마 점점 그 시대가 그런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내가 제일 가슴 아픈 적이 한 번 있었어요. 누구 어느 집을 갔더니 이사를 했는데 장롱 밑에 받침을 누구 시집을 갖다 받쳐놨더라고요. 그 장롱이 잘 안 맞으니까 시집을 갖다 받쳐놨는데, 아, 저게 시인이고 시집이구나. 정말 시인은 땅에 떠, 뭐, 뭐, 시인은 다 뭐, 저거, 양산돼서 시인만 양산되고 시집은 뭐 시인은 땅에 떨어졌다 하더니 장롱 밑에 고임돌이 되었구나. <laughs> 정말 가슴 아팠었어요. 시인으로서.
네, 우리 선생님 <laughs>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